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츠 A클래스 계기판을 좁은 모니터에서 넓은 모니터로 바꿔줄 거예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 계기판은 이제 뭐 A클래스, CLA, 뭐 GLA, GLB 이런 차종에 들어가는 계기판인데요. 두 가지로 출시가 됐어요. 왼쪽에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가 계기판 부위고 여기가 모니터 부위예요. 근데 지금 계기판 부위가 왼쪽 계기판은 여기가 네모가 이렇게 조그맣고 오른쪽 계기판은 여기 엄청 크죠, 이렇게. 네, 이런 차이점이 있는데 요거를 넓은 계기판을 사용하고 싶다면 계기판을 통째로 바꿔줘야 돼요. 지금 뭐 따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한 이유가 가끔 계기판 교체할 때 이제 왼쪽 부위만 바꾸면 되지 않냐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지금 보시면 뭐 베젤로 아예 이렇게 막혀 있어요. 스마트폰으로 따지면은 베젤이 엄청 두꺼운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만큼 두꺼운 거. 네, 말도 안 되죠. 네, 저렇게 두꺼운 베젤의 제품을 이렇게 얇은 제품으로 아예 1대1 교체를 해드릴 거예요. 두 제품 모두 벤츠 순정 부품이고요. 요거 작업 시간은 한 두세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네, A클래스 계기판이 이렇게 좁은 디자인이라면 연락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A클래스 와이드 계기판 적용이 완료됐습니다. 뭐 장착된 before를 남겨드리진 못했는데 여기 베젤 사이가 훨씬 얇아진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얇아진 모델로 교체해 드렸어요. 네, 일단 지금 빠르게 마무리를 해야 돼가지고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른쪽은 똑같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ambient도 필요하신 분들은 뭐 연락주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장착해 드렸습니다. 벤츠 A클래스 와이드 순정 모니터예요. 네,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끝!